유치부 친구들 잘 지냈어요? 오월 이십일일 유치부 영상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떠들지 않고 한자리에 앉아서 집중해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 부르면서 우리의 마음을 정돈하도록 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사도신경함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고개 숙이고 전도사님과 함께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는 거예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오늘은 하나님 나라는 부르심을 받은 사람을 통해 전파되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서 듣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 해볼까요? 따라하세요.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하반절 말씀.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하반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이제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기 위하여 한 사람을 부르셨어요. 그 사람은 무엇을 담는 어떤 그릇이었을까요? 다메섹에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들을 싹 잡아 감옥에 가두려니 공문을 써주십시오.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사울이에요. 스데반을 죽이는데 함께했던 바로 그 사람이에요. 사울이 이번에는 더 많은 사람을 잡기 위해 다메섹으로 가고 있었어요. 사울이 길을 떠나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는 갑자기 하늘에서 밝은 빛이 사울을 향해 비추었어요. 어, 어, 눈부셔! 눈을 뜰 수가 없어! 사울은 깜짝 놀라 땅에 엎드렸어요. 그때 소리가 들려왔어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괴롭히느냐? 누, 누구세요? 나는 네가 괴롭히는 예수다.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거라. 앞으로 내가 할 일을 가르쳐 줄 자를 만날 것이다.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사울의 이름을 부르셨어요. 사울은 깜짝 놀랐어요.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을 떴으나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사울과 함께 있던 사람들이 사울의 손을 잡고 다메섹으로 데려갔어요. 사울은 삼 일 동안 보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먹지도 마시지도 못했어요. 예수님은 다메섹에 있는 아나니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나니아야, 유다의 집에서 사울이라는 사람을 찾아라. 그가 지금 거기서 기도하고 있다. 아나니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 네? 사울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아 가두는 사람인데 그를 만나라고요? 예수님은 아나니아에게 말씀하셨어요. 가거라. 그는 이방 사람들과 여러 왕들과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나의 이름을 전하도록 선택된 나의 그릇이다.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고난을 받을 사람이다. 아나니아는 사울이 있는 곳으로 가서 사울을 만났어요. 그리고 사울의 머리에 손을 얹어 안수하며 말했어요.
사울, 다메섹에서 당신이 만난 그 예수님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당신은 다시 보게 될 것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우와! 그러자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떨어졌어요. 사울은 다시 볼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사울은 세례를 받았어요. 사울은 다메섹에 있는 많은 사람이 모인 회당에 가서 외쳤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사울을 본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그는 예수님을 믿던 사람들을 잡아 감옥에 가두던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예수님을 전하고 있으니까요. 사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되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 감옥에 가두는 사람이 아니라 이제 이방 사람들을 비롯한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지요. 우리 친구들, 친구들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나요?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믿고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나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사울처럼 하나님께서 택한 그릇이 되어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겠다는 친구들은 아멘. 그러면 누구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을 모르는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 등 가족들과 친구들에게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어요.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면 예수님을 만나 변화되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나도 사랑해요. 친구를 도와주고 양보하며 나눠주고 사랑해요. 우리도 바울처럼 예수님을 닮는 그릇이 되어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전도사님을 따라서 외쳐볼까요? 하나님 나라는 부르심을 받은 사람을 통해 전파돼요. 잘했어요. 기도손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을 전하는 사울이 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 복음을 전하는 그릇이 되게 해주세요. 나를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조기도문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고개 숙이고 전도사님과 함께 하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신신 신나고 질질 즐거운 복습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설교 말씀을 잘 들었으면 생각이 날 거예요. 첫 번째 문제 주세요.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을 잡아 감옥에 가두기 위해 다메섹으로 갔던 사람은 누구인가요? 생각나나요? 하나, 둘, 셋. 짠! 그렇죠. 사울이었죠. 잘했어요. 두 번째 문제 주세요. 사울은 다메섹으로 가다가 누구를 만났나요? 어, 누구를 만난 것 같은데 여러분 생각나나요? 하나, 둘, 셋. 맞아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죠. 마지막 문제 주세요. 사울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라고 전하는 사람으로 변화됐어요. 맞으면 O, 틀리면 X. 어떤 사람으로 됐을까요? 생각나나요? 하나, 둘, 셋. 오, 맞아요. 사울은 어, 그렇게 외친 사람이에요. 자, 생각이 안 난다면 오늘 설교 말씀 한 번 더 들으면 돼요. 우리 친구들 모두 잘했어요. 월 말씀 달려 같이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상반절 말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사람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상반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오월 성경 단어는 복음과 구원이에요. 복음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죄인이 구원을 얻게 되었다는 좋은 소식이고요. 구원은 죄를 용서받고 천국으로 가게 되는 것을 말해요. 우리 친구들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잘 지내시고요. 다음 주에는 꼭 유치부실에서 예배 드리도록 해요. 친구들 안녕!